이미 들어갔어.
Z 사이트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.
볼수 없어.
꼴 총 발견. 둘로 분리되었어.
B 아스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눈을 가려주지. 까매져.
B 좀 많아.
한심.
다시 개만 개만.
사이퍼
B 사이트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얘 미드였어.
아.
죽일 가치도 없다. 눈을 가려주지. 쥐도새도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 중.
A 플레이어.
무결점 플레이.
아.
What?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비가스 비가스. 함정 발각. 튀어나왔어.
나이스.
둘로 분리되었어.
Nice.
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
공격팀 승리.
고생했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폭탄 받아라! 레이즈 처치. 딱 거기. 잘 안 보일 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가 준비됐어. 어.
레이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작은
레이나 헤드.
더 없는 것 같은데? 이거 헤드 거 같은데.
메인 하나, 메인 메인. 까비 까비.
에이.
나이스. 수고.
공격팀 승리.